우리의 주인공 타쿠미, 우연히 차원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젊은 생명을 잃어버렸어. 눈을 뜨자마자 그는 영혼의 형태로 여신 앞에 서 있었어. 그 여신은 타쿠미에게 이 세계 마르드에서 소환당했으니 새로운 시작을 알려줬어. 노른 여신은 이 이계의 수호자로서 불운한 일에 사과했어. 노른은 타쿠미에게 소환의 비밀을 쉽게 설명했어. 다른 세계에서 랜덤으로 사람을 불러오는 거라고. 그는 선택 목록에서 빠졌는데도 어쩐지 끌려온 거야. 결국 이건 실수지 기능이 아니야. 그 소환은 위험해서 금지됐어. 그런데 그들이 여신을 속이고 나쁜 목적으로 썼어. 화가 나서 지팡이를 부러뜨렸어. 노르는 화가 치밀어 지팡이를 부러뜨리고 욕까지 했어. 타쿠미는 여신이 이렇게 화를 내는 게 정말 심각하단 걸 느꼈어. 사건을 알자마자 개입했지만 늦어서 그의 죽음으로 이어졌어. 이제 노르는 보상으로 이 이계에서 새 삶을 즐기게 해주고 싶어해. 소환된 다른 사람들은 시도니아 제국에서 안전해. 그는 혼자 남았고 지구로 돌아갈 수 없으니 운명을 받아들이고 새 출발을 하기로 했어. 물론 노른의 특별한 혜택이 따라붙지. 먼저 여신의 축복부터. 이 세계는 게임이나 일본 애니처럼 재밌는 게 많아. 그래서 힘없이는 살아남기 힘들어. 타쿠미는 그 흥미로운 세계를 경험할 거야. 걱정돼서 노르는 초강력 능력을 주겠다고 했어. 타쿠미는 상태창을 확인하기 시작했어. 이름은 그대로, 나이는 리셋됐어. 마르드 세계에서는 지구처럼 직장생활 없으니 주요 스킬을 직접 골라야 해. 여신은 검사나 마법사 같은 고급 제안을 했어. 싸우기 싫다고 하니 연금술사, 대장장이, 목수, 제조사 같은 옵션을 주더라. 그녀는 모든 걸 한데 모아주고 다른 마법까지 더해서 쉽게 살 수 있게 해줬어. 첫 번째로 무언가를 몸에 집어넣으니 그는 소리를 질렀어. 그리고 아스가 대륙으로 밀려 새 삶을 시작했어. 설명이 너무 적다고 불평했지만 여신은 더 말하지 않았어. 이미 힘든 상황부터 시작됐어. 정말 불운이야. 근처에 물이 있어서 보니 그는 엄청나게 잘생겼어. 이 정도면 위로가 되네. 가방을 확인하니 여신이 음식, 물, 생활도구를 모두 준비해줬어. 타쿠미는 과거를 잊고 이 세계에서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했어. 상태창을 다시 보니 노른이 추가한 스킬이 무수히 많아. 먼저 마법으로는 불, 물, 바람, 땅의 네 가지 원소가 있어. 초기 직업은 연금술사와 대장장이야. 게다가 시간 마법과 여신의 축복까지. 그는 이게 복잡할까봐 싫어했어. 그래서 상태창의 일부를 숨겼어. 마법에 대해 그는 자신의 능력을 먼저 테스트해보고 싶었어. 물마법으로 기본 레벨을 시험하니 꽤 재미있었어. 바람과 땅도 신나서 이건 진짜 판타지 세계야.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니 우선 마을을 찾는 게 목표야. 그래야 이곳에 대해 더 알 수 있지. 우연히 괜찮은 나뭇가지를 봤으니 전투 도구로 쓰고 싶어. 감정 스킬 덕에 그 나뭇가지의 정보가 나타났어. 이건 찬스라는 나무 괴물에 떨어진 물건이야. 이 나무는 품질이 높아서 간단한 무기로 딱이야. 안전을 위해 그는 약초를 찾아 약을 만들었어.
감정 스킬 덕에 모든 게 쉬웠어. 그렇게 다양한 식물을 잔뜩 모아서 가방에 넣어뒀어. 그는 여신이 이런 스킬을 주신 데 감사했어. 갑자기 한 소녀의 도움 요청 소리가 들려왔어. 그 아이는 영리하게 타쿠미에게 달려왔어. 실은 소녀는 소 크기의 토끼에게 쫓기고 있었어. 그 토끼는 무시무시하게 흉악해 보였어. 타쿠미도 무기를 꺼내 방어했어. 소녀는 그 생물이 자신을 잡아먹으려 한다고 말했어. 이곳 토끼는 풀을 안 먹고 사냥을 하네. 풀을 안 먹고 사냥을 해서 달려들었어. 그게 달려들자 그는 진정하며 정수리에 베었어. 그리고 쓰러졌어. 그 뿔은 약으로 쓸 수 있대. 놀랍게도 그는 새로운 직업 용사를 얻었어. 평범한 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 구해진 소녀도 감사의 말을 했어. 물어보니 그녀는 근처 보마을에 산대. 약초를 따다 보니 깊이 숲으로 들어갔어. 타쿠미는 함께 가자고 했고 그녀도 동의했어. 오늘 밤은 밖에서 자지 않아도 되겠네. 그는 기뻐했어. 소녀는 그 토끼를 가져가라 했어. 고기가 맛있대. 그 말에 그는 가방에 넣어뒀어. 소녀는 그를 칭찬했어. 정말 대단하다고. 타쿠미는 속으로 후회했어. 스킬을 숨기려 했는데 상황이 강요했어. 둘은 이름을 소개했어. 그녀는 몰리야. 시도니아 제국으로 장면이 전환됐어. 소환된 세 사람은 아직 상황을 모르고 있어. 그러다 한 사람이 나타났어. 그녀는 그들을 용사라고 부르며 소환에 감사했어. 그들은 같은 반 친구라서 다행이야. 여기가 어딘지 묻자 지구와 완전히 다른 세계라고 했어. 지구와 완전히 다른 세계라고. 그들의 목적은 이곳을 구하는 거라며 용사에게 도움을 구했어. 두 사람은 갑자기 끌려온 게 불만이었어. 상대는 모든 걸 자세히 설명하겠다고 했어. 그녀는 시도니아 제국의 첫 번째 황후 엘리자베스야. 정말 아름다워. 바로 그 자리에서 두 사람은 그녀에게 호감을 느꼈어. 유일하게 경계하는 사람은 아안이야. 갑자기 아안은 노른의 축복으로 감지 능력을 얻었어. 그 덕에 그녀는 이 앞에 상대를 믿지 말아야 한다는 걸 알았어. 본능만 따르면 답을 찾을 수 있어. 타쿠미의 장면으로 돌아와 이제 저녁이야. 그가 딸을 구했다고 하니 몰리의 가족이 감사를 했어. 그들은 사냥꾼 방가 아내 마사, 대장장이 삼촌 보본이야. 타쿠미는 마을에 머물고 싶다고 했고 그들은 허락했어. 이 지역은 광석과 약초가 풍부해서 자원이 무한해. 그래서 주민들은 관련 일로 살아가. 이곳을 제작의 천국이라고 불러도 돼. 타쿠미는 감사했지만 여기는 여관이 없어. 보답으로 그 가족은 집을 지어주겠다고 했어. 마을 사람들은 빈 땅에 타쿠미를 살게 했어. 게다가 모두가 도와주러 왔어. 이를 줄이기 위해 그는 땅 마법을 써서 기초를 만들었어. 땅 마법을 써서 성공했어. 하지만 에너지를 많이 써서 피곤했어. 삼촌은 타쿠미가 마법을 쓰는 걸 보고 칭찬했어. 그들은 별로 캐지 않고 그냥 즐겁게 나머지를 맡겠다고 했어. 그렇게 그의 새 삶이 시작됐어. 며칠 후 작은 집이 완성됐어. 복수 스킬로 필요한 물건을 만들었어. 현재 스탯도 증가 중이야. 용사와 마법사가 레벨 삼이야. 하지만 그건 안 맞아서 그는 연금술사와 대장장으로 전환했어. 자원이 많아서 그는 광석을 좀 가져와 제작을 시작했어.
가장 특별한 건 마법 광석, 마나를 흡수해. 목표는 모든 걸 블록으로 만들어 자유롭게 쓰는 거야. 보통은 큰 용광로가 필요해. 하지만 특수 스킬 덕에 연금술 직업만으로 돼. 한참 만지작거리다 타쿠미는 쇠괴를 성공적으로 만들었어. 하지만 마나를 많이 소비해. 새로운 것에 흥분해서 그는 계속했어. 결과는 몰리가 방문했을 때 타쿠미가 그 모양이었어. 그녀는 그가 아픈 줄 알았는데 마력 고갈이었어. 몰리는 엄마에게 말했고 결과는 꾸중이었어. 이제 제작은 모두의 감시 아래서 해야 해. 방가 삼촌은 회복약을 주며 일을 계속하라고 했어. 그렇게 두 엄마 딸의 감시 아래 그는 순금 블록과 다른 금속을 만들었어. 대장장 스킬로 그는 재료를 써서 냄비와 송곳을 만들었어. 송곳 스킬 연금술사처럼 연금술사 스킬이 엄청나게 성장했어. 타쿠미는 이곳에서 물 만난 고기처럼 자유로웠어. 다음 날 그는 보본 삼촌과 함께 무기단조를 배웠어. 마법 덕에 필요한 때마다 온도를 높여줬어. 덕분에 무기는 고온과 안정으로 최고였어. 삼촌은 처음으로 이렇게 좋은 무기를 만들었어. 기뻐했어. 타쿠미의 대장장 스킬도 레벨 사십이 됐어. 하지만 최근 연금술은 전혀 안 올랐어. 다음날 아침 그는 약 만들기로 전환했어. 방가 삼촌에게 약병을 좀 빌렸어. 그는 전에 모은 약초로 비슷한 걸 만들어 보겠다고 했어. 그가 그렇게 열정적이니 삼촌도 약병을 주겠다고 했어. 지침대로 하다 보니 그는 회복약을 성공적으로 만들었어. 하지만 색깔이 평소처럼 진하지 않았어. 더 많은 약초 효과를 알기 위해 타쿠미는 몸으로 실험을 했어. 결과는 몇 번 죽을 뻔했어. 다행히 정화와 회복 스킬이 있었어. 위험했지만 그는 독 저항 상태를 얻었어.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갑자기 쇠로 된 멧돼지가 나타났어. 정말 이름처럼 몸이 단단해. 타쿠미는 창으로 찌르지만 멀리 튕겨나갔어. 바람 마법으로 공격했지만 효과 없어. 게다가 뒤에 다른 괴물이 있어. 그 멧돼지가 때렸으니 이제 그 편이 돼. 덕분에 그는 위험에서 벗어났어. 하지만 작은 거미, 거미를 가까이 두고 타쿠미는 연금술사 능력으로 그 괴물의 머리를 분해했어. 다행히 성공했지만 너무 아팠어. 그는 상처 입은 몸으로 거미에게 안부를 물었어. 거미는 거의 죽을 지경인데도 여전히 물어. 구해줬으니 그는 회복으로 보답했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갑자기 길들임 능력을 얻었어. 그렇게 거미를 애완동물로 만들었어. 생긴 게 귀엽게 생겼으니 타쿠미는 등을 타도록 허락했어. ip사귀처럼 생겼으니 이름을 풍이라고 지었어. 잃은 다리는 다시 자랐고 몸도 커졌어. 둘은 마음으로 소통할 수 있어. 풍은 진화해서 기뻐했어. 그렇게 그들은 그 멧돼지를 마을로 가져갔어. 모두가 놀랐어. 더 중요한 건 그 독한 거미가 타쿠미에게 붙어있으니 모두가 물어봤어. 타쿠미는 길들였다고 했어. 삼촌들은 이게 무슨 종류냐고 물었어. 보통 동물만 길들이지 이런 곤충 괴물은 처음 봤대. 오늘의 수확은 멧돼지 하나야. 그래서 마을에서 잔치가 열렸어. 물론 귀한 재료는 타쿠미에게 돌려줬어. 삼촌들은 이걸 도시로 가져가 팔아 돈을 많이 벌라고 했어. 지금 마을은 타쿠미 덕에 더 밝아졌어. 하지만 그는 이런 작은 마을에 오래 있지 않을 타입이야. 여신은 그의 순탄한 삶을 보고 기뻐했어. 다른 친구가 노른에게 이 남자에게 왜 모든 걸 주었는지 물었어. 그녀는 그 이유를 숨겼어. 제국이 소환을 시도한 지 일 년 전, 그건 타쿠미가 용사들보다 더 먼저 이 새 삶을 경험했다는 뜻이야.